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치유를 위해서 병든 분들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 공의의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의로운 태양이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한다 그랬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경외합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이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 주님이 지금도 함께 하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의 병든 곳에 치료의 광선으로 비춰 주옵소서. 병이 낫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고 새 생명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픈 곳에 손을 대시고 우리 이 분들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시간에 마음의 의심 없이 주여 치료의 광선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의로운 태양이 떠올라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리니 제가 외양간에서 나와서 뛰노듯이 낫는 역사, 아버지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도 치료의 광선으로 아픈 모든 분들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치료의 광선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낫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치유의 역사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여, 우리 아픈 모든 분들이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그 치유의 역사가, 아버지 뜨거워지는 역사가, 회복되는 역사가, 모든 암과 모든 균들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이여 살아나는 역사, 회복되는 역사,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음, 뇌에 또는 머리에, 눈에, 귀에, 코에 모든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고 있는 분들 있습니까? 주여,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모든 질병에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질병은 떠날지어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식도, 폐, 간, 위, 십이지장, 아버지 췌장, 아버지 하나님 대장, 모든 아버지 역사는 모든 질병들이 오늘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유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혈액의 문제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근육의 문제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정신적인 문제가 치유되게 하시고 영적인 문제가 치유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 일어나 걸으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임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불로 역사하여 주, 성령의 치료하는 광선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치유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며 아버지 중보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 사모하고 부르짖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바디매오가 불쌍히 여겨주셔서 간절히 부르짖을 때 아버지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느냐 할 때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모든 육신의 질병이 낫게 하시고 모든 영적인 질병이 낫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방송을 듣고 같이 기도하는 모든 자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새 힘 얻게 하시고 아버지여 얽매이게 하는 모든 아버지 질병에서 어둠의 세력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방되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이온주 성도님 하나님 아버지 시한부 판정을 받았지만은 아버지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줄 믿고 주여 감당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남편 아버지 담대함을 주시고 잘 아버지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몬트클레어 병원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 병원을 아버지 하나님 참 유계식 아버님 잘 치료받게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박홍임 아버님, 박용수 아버님, 또 유영자 어머니, 또한 아버지 페니 어머니, 김정희 어머니 등 하나님이여 이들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해 나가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최사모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가 일어나 모든 병에서부터 자유로워지게 하시고 고통을 능히 아버지 이겨낼 수 있게 힘과 능력 주시고 더욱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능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사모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박성도님 아버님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여 의 직장암으로 회복되는 단계에 있는 아버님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한 아버지 이 간호하다가 다치신 어머니에게도 은혜 주셔서 하나님이여 회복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강비원 형제님에게 마비되었던 모든 것이 원상대로 회복되게 하시고, 박정만 형제에게 하나님이여 놀라운 능력으로 암에서부터 아버지 재발되지 않도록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박정원 형제를 축복하여 주셔서 내 모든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치료됐던 증상들이 정상적으로 회복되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길 바랍니다. 박재만 아버지 회장님, 아버지 오시 회장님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승리하는 역사들 주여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모든 질병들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물러가고 새로워지고 새 힘 얻고 능력 얻고 뜨거워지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